동구 시내에 걸린 이른바 윤 어게인 현수막이 철거됐습니다. 게시 장소나 기간을 위반한 것이 아니라 거짓 내용을 표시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내란재판 무죄 등 범죄 행위를 정당화하는 내용은 표현의 자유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판단에 따른 것입니다. 이다은 기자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불법 광고물 단속반이 현수막 철거에 나섰습니다. 거리 한복판에 걸린 현수막에는 윤어게인이라는 커다란 글자와 함께 위증 번복, 내란재판 무죄라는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울산 동구가 해당 현수막이 표현의 자유를 넘어섰다고 보고 행정 절차에 나선 겁니다. 행정안전부의 법령 해석을 받아 자진 철거를 요청했지만 현수막을 게시한 내일로 미래로당이 이에 응하지 않고 철거 취소 요청을 하자 직접 행정대집행을 실시했습니다.
행안부에도 저희들이 확인을 했고 이런 어떤 부분들은 적법한 절차를 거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내용에 범법 행위가 있다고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바로 철거를.
옥외 광고물법은 범죄 행위를 정당화하거나 잔인하게 표현한 것은 금지 광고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이 조항을 근거로 해당 현수막이 명백한 근거 없이 거짓 내용을 표시해 범죄 행위를 정당화한 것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 게시 장소나 기간 위반이 아닌 현수막의 내용에 불법적인 요소가 있다면 행정 대집행도 가능하다고 명시한 겁니다. 시민들의 반응은 긍정적입니다.
뭐 정치적 의견은 다양할 수 있는데 저 현수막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내란과 관련된 이제 내용을 띠고 있다 보니까 합법.
거짓이나 불법적인 내용이 무분별하게 게시되는 것은 분명한 잘못이라는 겁니다.
아이들이 볼 때는 그거는 나 안 좋다고 생각해. 지금 일을 잘 못하고 있잖아. 그거는 난 잘못이라고 생각해.
내란을 옹호하고 부정선거 음모론을 펴는 등 근거 없는 내용의 현수막이 전국적으로 난립하고 있는 가운데 지자체의 적극적인 행정대집행이 다른 지역으로도 확산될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이다은입니다.